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셔서 먼저 하나님께 공예배로 영광 돌리고 이 시간 오후 교리교육으로 모일 수 있게 하시느니 감사드립니다. 지금 저희들이 이 시간 세례에 대해서 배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방편이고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성례 중 하나로 이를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도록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세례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바르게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그 세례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부터는 이십팔 장 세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입니다. 주보에도 나와 있으니까 안 보이시면 주보 읽으시면 됩니다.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신약의 성례로 세례받은 당사자를 유형교회에 엄숙하게 가입시키는 것을 뜻할 뿐 아니라 그 당사자에게는 은혜 언약의 표호와 인호가 되며 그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받고 중생하고 죄사, 죄를 사함받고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 생명 가운데에서 행하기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표호요 인호이다. 이 성례는 그리스도 자신이 친히 명하신 것이기에 세상 끝날까지 그의 교회 안에서 계속 집행되어야 하는 것이다. 어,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정하신 뭐 성례입니까? 세례는 예수님께서 정하신 신약의 성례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말씀 외에도 세례를 계속 행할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앙고백서가 말하는 것처럼 세례는 세례를 받는 당사자에게 은혜 언약 안에 있다는 표시와 도장이 됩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표시와 도장. 그러니까 성례가 세례와 성찬이 있는데 둘 다 표시와 도장이 됩니다. 은혜 언약 안에 있다는 것이 세례로 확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 언약의 공동체인 교회의 일원이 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을 때 참 교회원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뒤에 이어지는 신앙고백서의 내용은 이제 은혜 언약 안에 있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설명을 하는 거죠. 은혜 언약 안에 있다는 것은 두 가지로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겁니다. 내가 내 죄, 죄 씻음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나를 의인으로 봐주신다. 다른 하나는 성령께서 우리 마음의 역사하심을 통해 악한 본성을 가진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거듭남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일 절은 구원받은 성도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의롭다 하심과 거룩함을 동시에 받는 겁니다. 한마디로 더러운 우리의 죄가 씻음을 받고 우리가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 이게 바로 은혜 언약 안에 있다는 겁니다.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 이 두 가지가 모두 은혜 언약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에 이 두 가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성경은 이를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표현을 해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좀 더 풀어서 설명한 구절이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입니다. 또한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 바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러니까 돌 감람나무는 안 좋은 감람나무죠. 그러니까 참 감람나무는 좋은 감람나무죠. 그러니까 돌 감람나무의 가지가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 바 돼서 참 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된 것, 이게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돌 감람나무 가지는 우리를 말하죠. 좋지 않는 감람나무가 좋은 감람나무이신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된 것. 접붙여진 가지는 돌 그 감람나무 뿌리에서 나오는 진액을 받는 게 아니라 접붙여진 줄기, 참 감람나무의 줄기에서 나오는 진액을 받는 겁니다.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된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께서 주시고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지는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이죠. 원래는 그리스도의 가지가 아니었는데 접붙임 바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은혜 안에 들어가게 돼 있는 거죠. 참 생명을 주시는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된 것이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와 합하여 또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데요. 좀 기니까 이거는 같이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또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 앎이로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세례받은 자는 먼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자들입니다. 죽으, 우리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의 죽으심에 동참해서 우리도 같이 죽는 겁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죽으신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죽는 것, 죄에 대하여 죽는 것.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더러운 죄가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고 죄의 삯인 죽음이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는 것, 사망 권세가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는 것, 그게 바로 죄에 대하여 죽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그와 연합해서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기 때문에, 죄의 저주 대신 그의 죽으심과 연합해서 우리가 함께 죽는 겁니다. 그래서 죄의 대가를 치렀기 때문에 그가 치르시는 그 대가에 우리가 연합해서 같이 그, 그 죄의 대가를 치르는 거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죠. 복음에 대해 오해하는 사람들 중 많은 수가 여기서 끝납니다. 오늘 그 여전도 성경 읽기도 여기서 끝나는 경우가 많았죠. 죄사함에서 그냥 끝나는 경우가 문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예수님을 믿어 죄사함을 받았다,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것이 구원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의 가르침은 아닙니다. 다시 사신 그리스도와 부활해서 그 부활에 연합해서 다시 살게 됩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으면 하나님께 대해서 사는 것도 그리스도와 연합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 안에서 계시고 끝난 게 아닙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와 연합한 우리도 새 사람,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살아나는 겁니다. 죄 용서함을 받아서 깨끗함을 입었으면 새 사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거죠. 이게 우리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이 지나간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새 것이 돼야 되는 겁니다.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게 바로 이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옛사람을 죽여달라는 기도가 어쩌면 잘못된 간구일 수도 있어요. 이미 우리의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새 사람으로 태어난 거죠, 우리는. 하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남은 죄의 본성을 죽여달라는 간구가 좀 더 성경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것은 죄의 지배에서 벗어났다. 죄의 저주에서 벗어났다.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형벌을 받아야 되는 그 저주에서 벗어났다는 걸 말합니다. 의에 대해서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시작되었다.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새 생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누리는 그 새 생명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다스림이 내 삶에 나타나는 것이고 천국이 되어가는 것. 죄사함으로 받, 죄사함을 받은 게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새 사람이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거고, 그게 하나님 나라잖아요. 이게 바로 구원인 겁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게 바로 이건 거예요. 죄를 용서받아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영원히 그와 교제를 누리는 것. 이것이 은혜 언약에 약속된 천국, 영원한 삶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죄에 죽은 성도들은, 죄에 대하여 죽은 성도들은 죄된 본성이나 세상 풍조에 따라 살지 않습니다. 진노의 자녀였던 옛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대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새로 태어난 사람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가 나타내는 죄 씻음은 우리의 죄가 씻어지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의 시작을 말합니다. 그것을 나타내는 게 세례예요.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았다. 그걸 나타내는 표시와 인호가 바로 세례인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실 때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됩니다. 세례를 받을 때가 아니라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연합했다는 표시가 세례를 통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또 교회에 들어오면서 저는 은혜 언약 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교회의 공동체 안에 속했습니다. 라고 사람들한테 나타내는 게 바로 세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연합을 통해 참된 생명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이제 세례는 성령께서 연합하셔서 시작된 그리스도의 연합을 드러내는 표입니다. 지난주에 성례적 연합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 것 자체가 은혜 안에 들어가 있도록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죄가 씻긴 사람이, 은혜 언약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 새 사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기 시작하는 사람이 세례를 받는 거죠. 믿고 세례 받는 자가 구원을 받는 겁니다. 세례가 씻음 자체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세례가 우리를 구원한다고 말해서도 안 해요. 죄, 세례는 죄 씻음을 받은 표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하도록 하셔서 이를 언약의 표징으로 삼으셨죠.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는 표시로 할례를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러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일에서 삼 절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고향을 떠나라고 하시면서 약속을 주셨죠. 근데 그 약속을 이어갈 자녀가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자녀에 대한 약속을 주셨고 아브라함이 믿고 하나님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죠. 이게 그 장면입니다. 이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도 자녀가 태어나지 않아요. 구십구 살이 되었는데도 자녀가 태어나지 않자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얻게 되는 거죠. 이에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갈에서 난 자녀가 아니라 그 사라에게서 난 자녀다. 그게 그 언약하는 장면이 창세기 십칠 장에 나옵니다. 그때 그러고 나서 이제 할례를 그 언약의 표시로 삼으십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 절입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너, 나와 너희 사이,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할례가 먼저가 아니라 믿는 것과 언약이 먼저예요. 그 다음에 할례는 그것에 대한 표시로 주어진 겁니다. 세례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할례가 세례로 대체됐죠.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그래서 믿음으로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은혜 언약 안에 들어왔던 표시, 그것이 확실하다고 도장을 찍는 게 그게 바로 세례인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 자체의 효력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 또, 어, 세례에는 어, 세례 자체보다는 그럼 세례가 아무런 의미도 없는 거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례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어요. 할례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할례 그 자체는 아무런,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할례를 통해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그것에 참여할 때 성령께서 일하셔서 세례와 세례가 의미하는 것이 하나가 되어 실제 세례 받는 사람과 그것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의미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성례적 연합이라는 뜻이에요. 세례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세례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 약속을 통해, 그 약속의 말씀을 통해 믿음으로 참여할 때 성령께서 일하심으로 그 세례가 나타내는 실제 그 은혜 언약이 그 세례를 받는 사람에게 효력을 나타내게 되는 거죠. 이 절입니다. 이 성례에 사용되어야 하는 외형적 요소는 물이며 이 물을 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되 합법적으로 부르심을 입은 복음의 사역자인 목사에 의해서 집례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세례에 사용되는 도구는 물입니다. 뭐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제가 기도할 때 물이 성수가 돼서 뿌리면 실제 죄가 벗겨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 물로 씻, 씻나요? 그러니까 더러워지면 우리 물로 이렇게 깨끗이 씻어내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그걸 나타내는 거예요. 깨끗이 씻는 거. 그러니까 나의 더러움을 씻는다라는 게 물로 세례를 받는 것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더러운 죄를 씻는다라는 그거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실제 내 죄가 씻겨나가는 것 같은 효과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정결의식 중에서 부정한 것과 닿았을 때 물로 씻는 율법이 있었죠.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입니다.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 손을 잘 씻지 않고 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사 절입니다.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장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라. 그러니까 유대인들도 그것을 따라서 전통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율법 안에 있는 거예요. 부정한 것을 씻는다는 의미로 물을 씻었습니다. 그렇지만 물 자체가 정결하게 하는 건 아니죠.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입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러니까 불과 성령 세례, 실제 죄사함의 은혜를 나타내는 것을 물로 이렇게 세례를 받는 걸로 나타내는 겁니다. 세례를 받을 때 물이 신령한 물이 돼서 우리의 죄를 씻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이 우리의 죄를 씻는 것을 눈에 보이는 표로 나타내어주고 확실하다고 도장을 찍어주는 겁니다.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음으로 믿음으로 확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죄 씻음을 내가 생생하게 경험하는 거예요. 내가 경험하는 거, 물로 실제로 그렇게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역동적으로 느끼며 더 감사하게 되는 거죠. 그 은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이끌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물을 뿌린다고 죄가 씻어지는 건 아니지만 물 뿌리는 행위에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불과 성령으로 죄사함을 주신 그 약속에 따르는 그 약속에 대한 표로 세례를 주신 거죠. 그래서 세례를 행할 때 믿음으로 참여하면 성령께서 일하심으로 세례받은 사람이 실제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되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례에 함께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보며 세례받은 사람이 은혜 언약 공동체 안에 실제로 들어왔다는 것을 확인을 하는 거죠. 신자들은 받은 은혜를 확인하는 과정을 통해 믿음이 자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세례는 누가 베풀어야 될까요? 세례가 의미가 있는 것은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때문이죠. 세례는 눈에 보이는 말씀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눈에 보이는 표로 이렇게 드러나는 겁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말씀을 맡기신 목회자를 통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의 사역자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에서 거행돼야 되는 겁니다. 또 세례는 교회의 회원이 되는 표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교인들 앞에서 예배드리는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를 통해 시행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마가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가르쳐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베푸는 사람이 그것까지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 맡은 사역자, 그리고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목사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 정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행해야 되는 거죠. 삼 절입니다.
세례 받는 사람을 물속에 반드시 잠기게 할 필요가 있는 것은 아니고 그 사람 머리 위에 물을 뿌리거나 아, 붓거나 뿌려서 세례를 집행해도 무방하다. 그러니까 삼 절은 세례 방식에 대해서 말하죠. 뭐 침례교의 경우에는 물속에 완전히 잠겼다가 나오게 됩니다. 뭐 물속에 잠기는 게 죄에 대하여 죽는 거고 이렇게 나오는 게 뭐 의에 대하여 사는 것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뭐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그런 의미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 그런 방식도 괜찮죠. 하지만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을 붓거나 뿌려도 세례를 집행해도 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 절입니다. 이런 것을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그러니까 율법의 정결법들이 예수 그리스도께까지 임시적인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다음에 구 절부터 이십이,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지금 언약식을 하는 거예요. 언약식은 원래 그리스도의 피로 새 언약이 맺어지는 거잖아요. 여기서는 그것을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송아지와 염소의 피, 물과 붉은 양털, 우슬초를 취해서 이렇게 뿌리는 거죠. 이십 절입니다. 이르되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이십일 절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뿌렸어요. 그러니까 뿌려도 되는 거예요. 율법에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당연히 그리스도의 피를 깨끗하게 될 것을 짐승의 피로 나타내는 거죠. 근데 그때 완전히 담갔다가 꺼내지 않고 그냥 피를 뿌렸습니다. 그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서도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믿고 세례를 받았잖아요. 그 세례받은 사람들이 다 물에 담갔다가 뺐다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물을 부었거나 뭐 뿌렸겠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봤을 때 물에 완전히 잠겼다가 나오는 침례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좀 더 잘 드러낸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그 죽었다가 살아나는 걸 실제로 하는 거니까요. 하지만 꼭 그렇게 해야 한다고 볼 필요는 없습니다. 머리에 물을 붓거나 뿌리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성경에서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세, 세례는 은혜 언약 안에 있다는 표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표시예요. 그럼 세례를 받은 것으로 끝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읽어본 말씀처럼 세례를 받고 주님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배우고 실천해야 됩니다. 단순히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가 아니라 성경 전체를 통해 계시된 하나님이 가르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배우고 지키게 해야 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고 믿는 것 같이 세례를 준 것으로 끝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도록 해야 되는 거죠. 이 양육이 평생처, 평생에 걸쳐서 일어나게 됩니다. 나는 이만큼 믿어왔으니까, 나는 직분자니까, 나는 교사니까, 나는 봉사를 잘하니까 아무 상관없어. 성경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형제들아 아직 내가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평생 교회 복음 사역을 위해서 힘쓴 바울이지만 나는 뒤에 있는 거 바라보지 않고 표대를 향해 달려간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평생 교회 안에서 말씀으로 양육되어야 되는 겁니다. 물론 이 모든 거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에 약속을 하셨죠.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을 것이다. 믿음으로 세례받은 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런 가족답게 살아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표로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연합해서 죄에 대하여 죽습니다. 그게 실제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연합해서 의에 대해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세례받은 사람은 죄된 본성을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 나타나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자신은 죽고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게 됩니다. 말로만 주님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진짜 나의 주인으로 모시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려고 하는 거죠. 사탄의 종에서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참된 자유와 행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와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에서 그리스도께서 친히 제정하신 세례가 정당하게 시행돼서 그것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를 누리게 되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믿음이 자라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드러내는 교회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세례의 의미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습니다. 주님, 세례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표시와 인호입니다. 그것을 받고 끝이 아니라 그것 자체에 어떤 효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 약속 때문에 그 말씀 때문에 믿음으로 참여할 때 성령을 통해 우리가 그 표시가 나타내는 의미를 실제적으로 누리게 됩니다. 주님, 저희가 세례를 받았다면 마땅히 세례 받은 자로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사는 삶을 실제로 살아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늘 잊지 않고 죄에 대하여 죽은 삶, 의에 대해서 산 삶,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삶을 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거나 어떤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마땅히 그리스도께 대하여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 마땅히 해야 될 것을 마땅히 해야 될 것임이기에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사는 삶을 사는 그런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참된 성도로 신자로 교회 안에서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